최대한 누르고 하던 대로 하려고 정말 노력했고요. 생각보다 너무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 제가 뮤지컬을 계속 하게 될 원동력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작품 많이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정말 어려운 역할을 해주셨는데 루나 소피아 그리고 밀라 역할을 동시에 맡아주셨던 우리 나현진 배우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루나, 소피아 그리고 밀라 역할을 맡은 나현진이라고 합니다. 저도 이제 3년 전부터 리딩 할 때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본공연을 올리고 막공까지 하니까 감회가 좀 <laughs> 새롭고요. 그리고 루나, 소피아, 밀라로 무대 위에서 눈물 날 것 같아요. 말을 못해. 무대 위에서 배우들이랑 그리고 관객들이랑 호흡을 맞추는 동안 진짜 진짜 행복했어요. 그리고 공연 많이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지금
왜 이러지? 공연 많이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 극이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엘리자베스의 고군분투가 담겨 있는 극인데 이런 극들을 많이 찾아와 주시는 여러분들 덕분에라도 세상은 조금씩 더 좋은 방향으로 변할 거라고 믿습니다. 네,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저희 저 얼마 전에 알았는데 이 세 분 민지 배우님, 현진 배우님, 로미 배우님을 도토리즈라고 부르시더라고요. 그래서 도토리즈의 우리 대장 도로시와 에이프릴 역의 심은지 배우님 말씀 부탁드릴게요.
대장이야, 대장. 사실 제가 대장이었어요. 아, 여러분 너무, 이렇게, 오, 카메라 진짜. 너무 긴장되고요, 일단. <laughs> 일단, <clears throat> 이 공연을 시작하면서 사실은 저는 일단 인물에 대해서 너무 많은 고민을 했었어요. 도로시가 혹시나 이렇게 너무 가볍게 보이지 않을까, 혹시 어떤 분들이 불편해 하시진 않을까, 그리고 제가 너무 편하게 다가가서 이걸 너무 쉽게 이렇게 제가 접근하게 되는 건 아닐까. 그래서 제 마음이 오롯이 잘 전달되도록 정말 노력을 많이 했는데 그거를 많이 알아봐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저희가 공연 3년 동안 한 얘기가 지금 세 번째 나오고 있는데 <laughs> 3년 동안 저희가 너무너무 힘을 많이 힘을 많이 쓰고 애를 많이 쓰고 한 작품이라서 애정이 많아요. 그래서 근데 그 공연을 첫 곡 올리기 전까지도 아, 이게 과연 될까 이렇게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laughs> 많이 많이 너무 사랑해주시고 정말 상상 이상으로 많이 또 와주시고 또 많이 생각을 저희보다도 더 많이, 저희도 많이 생각하지만 <laughs> 생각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쉽네요. 또 갈라니까. 그래서 아쉬운 마음이 많고 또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다는 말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다음은 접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광장극장 폴델 역의 이준혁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우선은 제 3주라는 기간 동안 감사합니다. 이거 관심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3주라는 기간 동안 찾아주신 관객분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이렇게 객석 채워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고 이런 멋진 공연 만들어주신 우리 창작진분들 그리고 정말 수고해주신 많은 분들이 계세요. 스태프분들이. 그래서 정말 고생 많으셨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 인생에서 이런 역을 처음 맡아봤어요. 그래서 되게 처음에는 어렵고 힘든 것도 있었는데 재밌기도 했고 많이 배웠고 또 혹시나 공연을 보시면서 저 때문에 혈압이 조금이라도 오르셨다면 저는 이 자리를 빌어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laughs> 그리고 이 공연을 통해서 제일 얻은 것 중에 제일 큰 선물은 아무래도 너무 멋있고 대단한 우리 동료 배우분들을 알게 되고 만나게 된 게 너무 큰 선물인 것 같습니다. 이 넬리블라이가 다시 혹시나 여러분들께 돌아온다면 그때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매든 역할의 우리 유성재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매든 역할을 맡았던 유성재입니다. 항상 창작 작품을 많이 해봤는데 항상 좋은 창작 작품이 나올 때가 정말 기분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어디선가도 한번 인터뷰 때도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정말 많은 젊은 창작진들이 이렇게 나와서 배우도 물론 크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공연 문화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이런 좋은 창작진들이 나와야 정말 이 공연 문화가 발전한다고 생각하는데 이번에도 같이 참여하면서 느꼈던 거지만 정말 창작진들이 고생이 진짜 많아요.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많이 고민하고 많이 정말 처음 해보는 것들도 많기 때문에 어려운 점들이 정말 많은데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을 좀 알아주시고 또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더 많은 응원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개인적으로 있습니다. 이렇게 마지막까지 여러분들이 이 작품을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는 이제 개인적인 바람은 이 작품이 더 좋게 디벨롭되고 더 큰 극장에서, 이 작은 극장에서 이렇게 못 보여줬던 이 작품이 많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작품 자체가. 그래서 더 좋은 투자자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많이 투자하여 주셔서 이 작품이 더 멋있는 작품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은 윌슨 역할의 최민우 배우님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윌슨 역의 최민우입니다. 네, 박수를 안 쳐주시네요. 네. <clears throat> 일단 네, 이렇게 너무 짧은 기간에 이렇게 끝나버려서 뭔가 좀 더 실감도 안 나고, 네, 이렇게 이제 대학로에서 시작을 해서 짧게 한 극이 없었는데 정말 3주 만에 끝나버려서 아직도 좀 실감이 많이 안 납니다. 하지만 제가 처음에 이 대본을 보고 나서 이 완성형 대본은 아니었지만 주는 메시지 하나만 보고 이 작품을 선택을 했거든요. 물론 지금 이제 다른 작품도 하고 있어서 조금 고민은 많이 했지만 컨디션적으로 좀 괜찮을까 이런 고민도 많이 했지만 그래도 이 메시지를 제가 한번 정말 오랜만에 초연 작품으로 같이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같이 정말 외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시작을 했었는데 사실 이렇게까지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신 정말 몰랐어요. 사실 몰랐고 소수이더라도 정말 우리가 장난스럽게 한 얘기도 많지만 한 명의 관객 오더라도 두 줄이 오든 세 줄이 오든 우리가 정말 하고 싶은 얘기를 정말 전하자라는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정말 끝까지 이렇게 채워주시고 정말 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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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리고요. 네, 넬리블라이 앞으로 또 다음에 저는 꼭 돌아오리라고 믿거든요. 그때는 더 멋지게 해서 돌아올 테니까 그때도 정말 우리 넬리블라이 그리고 우리 초연 멤버들 기억해 주시면서 뭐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네, 넬리블라이 작품 그리고 이 작품이 가진 정말 위대한 사랑의 힘, 이 메시지를 네, 이 정의를 네, 여러분들께서 네, 기억하여 주시고 사회에 나가셔서 네, 여러분들 정의를 힘차게 외치면서 이 나라가 네, 정말 다시 한번 밝게 빛나길 원하면서 네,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다음 마지막으로 계속 눈물을 닦으셨는데 지금 민우 배우님 덕분에 웃으셨는데 방금 우리 제일 고생 많으셨을 엘리자베스 역의 우리 주다온 배우님.
아, 네네.
제가 눈물이 난 이유는 선물 같은 이 사람들을 만났다는 말이에요.
아, 왜 그래? 아.
정말 정말 너무 같이 함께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오랜 기간 동안 되게 고심하고 이렇게 해서 잘 열심히 만들어 놓으신 작품에 제가 일원이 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이었고요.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연습하면서 공연에 임했던 거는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 그게 저한테는 가장 큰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였고, 어떠한 시선에도 굴복하지 않고 본인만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엘리를 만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공연하면서 정말 행복했고 함께 만들어가는 과정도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넬리블라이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또 말씀하신 것처럼 더 많은 발전을 해서 꼭 넬리가 다시 여러분들 앞에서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기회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희 좀 오늘 지금 먼저 무대 인사를 어제 이제 하신 그 정다해 배우님, 그리고 김대현 배우님, 정호연 배우님, 정소리 배우님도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럼 저희가 마지막 큐가 감사합니다예요. 그래서 저희 감사합니다 하면 좀 그러니까 우리 다 같이 화이팅 구호 한번 하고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드리는 걸로 한번 할까요?
좋아요.
어? 구호 한번 예, 보여드리고 네, 구호하고 감사합니다 하셔야 돼요.
저희 뭐요? 네.
안 그러면 불이 안 꺼져요.
네.
네, 그러면 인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아니.
이젠 아냐, 난 멈추지 않아. 넬리블라이.